이백오십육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x, y, z에 대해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그럼 순서대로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가 조건부터 보겠습니다. 팔의 x 빼기 일 제곱 곱하기 사의 이엑스 제곱 곱하기 이의 이엑스 더하기 일 제곱은 이의 열여섯 제곱이라고 합니다. 지금 모두 밑이 다르죠? 하지만 보면 밑을 모두 이로 통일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통일을 시켜줄게요. 밑을 이로 일치시킬게요. 자, 그러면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 대신 이의 세제곱을 넣고 이의 세제곱에 x 빼기 일 제곱으로 쓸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사는 이의 제곱이므로 이의 제곱에 이엑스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뒤에는 그대로 밑이 이로 유지를 시켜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쪽을 보면 밑이 이로 모두 같은 걸 알 수 있죠. 일단 괄호부터 풀어줄게요. 그러면 이의 삼 엑스 빼기 삼 제곱 곱하기 이의 사 엑스 제곱 곱하기 이의 이 엑스 더하기 일 제곱이네요. 이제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이 곱, 곱셈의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즉 이의 삼 엑스 빼기 삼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 제곱이란 뜻이네요. 계산을 해주면 이의 x가 총 아홉 개니까 구 엑스, 구 엑스 빼기 이는 이의 십육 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네요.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 둘이가 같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구 엑스 빼기 이는 십육이 되네요. 그러면 구 엑스는 십팔이 되고 x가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는 이입니다. 자, 그 다음 나 조건을 볼게요. 이의 열다섯 제곱 곱하기 오의 열세 제곱은 y자리 자연수라고 합니다. 이의 열다섯 제곱 곱하기 오의 열세 제곱이었죠. 이거의 자릿수를 구해야 하네요. 자, 자릿수를 구할 땐 항상 십의 거듭제곱꼴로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랑 오가 하나씩 만나면 십이 되는데 지금 이의 지수는 십오, 십, 그리고 오의 지수는 십삼이죠. 자, 그러면 십삼을 지수로 일치를 시켜볼게요. 그러면 이의 열세 제곱 곱하기 오의 열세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하면 위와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이걸 묶어주면 이 곱하기 오의 열세 제곱 곱하기 사가 되네요. 즉 사 곱하기 십의 열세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숫자로 표현해보면 사가 있고 영이 쭉 했어서 영이 총 열세 개가 있는 수입니다. 자, 그럼 얘는 몇 자리 수일까요? 영이 열세 개에 앞에 사까지 있기 때문에 열네 자리 자연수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y는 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의 백이십삼 제곱의 일의 자리 숫자를 구하는 겁니다. 사의 백이십삼 제곱의 일의 자리수.
자, 일의 자릿수를 구할 때는 규칙성만 파악하면 되죠. 사의 일 제곱은 사고, 사의 이 제곱은 십육이고, 사의 세제곱은 육십사이고, 사의 네 제곱은 이백오십육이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사의 다섯 제곱은 천이십사입니다. 자, 그럼 여기 규칙성이 보입니다. 일의 자리가 사, 육, 사, 육, 사, 육으로 반복되네요. 자, 홀수 번째일 때는 일의 자리가 사, 짝수 번째일 때는 일의 자리가 육으로 끝나네요. 자, 그런데 백이십삼 번째니까 사의 백이십삼 제곱의 일의 자리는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z는 사가 되네요. 문제에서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더하기 십사 더하기 사는 이십입니다. 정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